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지난번 중간고사 분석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기말고사 분석 영상을 이제 맡게 되었는데요. 우선은 서구중학교 2학년 기출문제 분석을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기말고사 난이도 좀 어땠나요? 서구중 친구들. 지난 중간고사와 비슷한 난이도라고 좀 체감을 했습니까? 선생님은 시험지를 일단 봤을 때 중간고사와 그렇게 크게 난이도 차이는 없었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느끼기에는 체감 난이도는 오히려 조금 더 어려웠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도형의 닮음이라는 단원이 들어가면서 문제가 좀 해석하기 쉽지 않은 부분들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 점수가 지난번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소폭 좀 하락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정도로 좀 중학교 2학년 시험 중에서 독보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단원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었어요. 특히 도형의 닮음이란 단원이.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분석을 한번 시작을 해 볼 텐데 우선 문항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항수 부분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22문제 100점 만점 기준으로 해서 객관식 20문제, 그다음 서술형 2문제 이렇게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중간고사 때는 오로지 객관식으로만 승부를 냈었는데 이번 기말고사는 역시나 서술형 2문제가 포함이 돼서 7점짜리 2문제, 그리고 전반적인 난이도는 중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과 난이도는 비슷한데 체감 난이도는 조금 더 어렵게 느껴졌던 그런 시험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부분들은 출제 영역별 비율들을 한번 볼 텐데 교과서에서도 한 절반 정도, 그 다음에 우리 시험 대비 교재에서도 한 절반 정도, 물론 이제 겹치는 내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고, 그 다음에 좀 어려운 문제 한 두 문제 정도가 있었는데 이 외부 교재에서 두 문제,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 심화서 있죠. 뭐 일품이나 블랙라벨이나 뭐 최상이나 그런 교재들에서 좀 자주 등장하는 문제들이 좀 있어요. 그런 문제들이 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부 항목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우선은 도형의 성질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많이 출제됐던 게 경우의 수와 확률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다행인 건 그래도 경우의 수와 확률 단원이 그렇게 심하게 어렵게 나오지는 않았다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닮은 도형의 성질 파트가 뭐 무게중심이나 피타고라스의 정리 이런 단원들을 통틀어서 닮은 도형의 성질로 지금 보고 있는데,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한 두 문제 정도 단독으로 출제가 됐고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있는 닮은 도형의 성질에서 좀 까다로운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심하게 어렵다라는 느낌은 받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난이도를 한번 쭉 한번 살펴보면요. 상문제가 한 문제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중상이 네 문제, 그 다음에 중, 중하, 하 이렇게 해서 22문제의 문제 배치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중에서 중상, 중하 난이도의 문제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종 분석을 한번 해보니까요. 일단 체감 난이도 중간고사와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 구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 다음에 고난도 문항이 6번과 19번 정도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차 함수와 연계된 문제 출제, 확실히 이 함수 문제 그 관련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좀 출제가 되고 있어요. 앞으로도 마찬가지, 고등수학에 가서도 마찬가지인데 이 1차 함수와 연계된 형태의 문제가 빈번하게 출제된다는 것과, 그 다음에 블랙라벨이나 일품같이 시중에 나와 있는 심화서 문제들 중에서 숫자나 일부 변형을 시킨 문제들이 대부분 고난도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1, 2학기 비교했을 때 1학기 난이도가 솔직히 조금 더 어렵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선생님이 쭉 분석을 해보니까 2학기 대비해서 1학기가 좀 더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가올 3학년의 대비 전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우리 친구들이 이 부분들을 좀 꼭 좀 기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떤 부분이냐? 3학년 동안에 이제 이번에 이제 겨울방학을 맞이하게 되는데, 누군가는 겨울방학 때 쉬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가 있고, 누군가는 겨울방학 때 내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좀 더 보강을 하거나 아니면 다가올 중학교 3학년을 좀 대비를 하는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기본 전략이 겨울방학 동안에 3학년 1학기를 실행을 하는데, 여기서 조건이 있어요. 기본적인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깊이 있는 학습이 포인트가 좀 될 것 같습니다. 그 깊이 있는 학습이란 무엇이냐? 얕게 여러 번 반복하는 것도 물론 나쁘진 않지만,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변형이 되거나 문제가 고난도의 심화 문제가 나왔을 때 전혀 손을 쓰질 못하게 돼요. 그래서 기본 개념에 충실하면서 고난도 문제까지 쭉 한 번에 풀어보는 그런 학습 자세가 오히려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단원은 고등과도 연계성이 매우 높은 단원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방정식의 뭐 해나 근을 구한다는 것보다는 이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가 서로 어떤 관계에 놓여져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는 게 이 중3 1학기 내용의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더 여유가 있는 친구들은 3학년 2학기 더 앞서서 어느 정도 이제 이미 중3 1학기나 2학기를 여러 번 선행을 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슬슬 고등수학까지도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선행학습을 선생님이 요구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한 학기 정도의 선행은 앞서 나가면서 대신에 여러 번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 이야기했듯이 깊이 있게 심화 문제를 다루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 겨울방학 그냥 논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충분하게 휴식을 취하면서도 기본적으로 내가 해줘야 될 부분들, 그러니까 한 학기 정도의 선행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있는 학습을 해주는 게 좀 이번 겨울방학의 주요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구중학교 분석을 좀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어서 킬러 문항 한 문제가 좀 있었어요. 그 부분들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문제 한 문제를 좀 살펴볼 텐데요. 자, 서구중학교 2학년 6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6번 문제. 자, 직선과 X축 사이에 세 정사각형이 있다. 그리고 이때 세 정사각형 ABC의 닮은 비는 이라고 지금 문제가 출제되어 있습니다. 닮은 비는 이라고 지금 출제가 되어 있는데, 자, 우리 친구들 이 문제를 한번 살펴볼 때 우선은 어디를 먼저 한번 볼까요? 선생님은 이 직선의 기울기가 좀 눈에 많이 들어와요. 자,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우리 이 1차 함수를 배웠었죠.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 그 1차 함수의 기울기에 대해서 잠깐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설명을 이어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울기에 대해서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나요? 이 기울기라 함은 기본 정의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기울기의 뜻이죠. 자, 이 부분들이 틀렸다는 게 아니고 이 기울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단순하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만 이야기하냐? 이게 아니라 이 기울기라는 것은 길이의 비라는 것도 좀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선생님이 좀 직선을 하나 그려본다면 이런 식으로 직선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 직선의 기울기가 y는 뭐 3분의 4x라고 해서 기울기가 3분의 4인 직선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의 비가 3분의 4니까 어느 지점에서 시작을 하든 만약에 여기에서 X가 얼만큼 증가한다면 3만큼 증가한다면 그러면 Y는 얼만큼 증가를 해야 된다? 4만큼 증가를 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지금 B라고 나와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X값이 6만큼 증가하였다면 Y값은 얼만큼 증가했다고 볼 수 있다? 8만큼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냥 대충 알고 넘어갔던 직선의 기울기가 어떠한 특정한 길이의 비를 알려주는데 이 기울기를 알면 우리는 이 비율을 얼마든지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이 왜 닮음 이야기를 하다가 이 직선의 기울기에 꽂혀서 집중적으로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이유가 뭐냐? 이 문제가 단순하게 기울기를 가지고 풀면은 되게 좋아요. 자, 설명을 좀 이어서 해줄게요. 자, 우선은 다시 한번 기억을 합니다. 기울기라는 것은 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그게 바로 무엇을 얘기한다? 길이의 비를 알려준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쪽 기울기 한번 보겠습니다. 기울기가 4분의 1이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x축 방향으로 4만큼 이동을 했다면 y 증가량은 얼마다? Y 증가량은 얼마다? Y 증가량은 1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얘가 8만큼 갔다? 그럼 얘는 얼만큼 간다? 2만큼 갔다가 주요 포인트가 되겠죠. 그것을 여기에 적용을 한번 시켜보는데 그 적용 포인트가 어디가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기울기가 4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이쪽을 좀 주목해 주세요. 여기에서 만약에 4만큼 갔다면 얘는 얼만큼 이동을 하게 된다? 1만큼 이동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그걸 이용을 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 길이를 선생님이 4K라고 한번 해볼게요. 실제 길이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기울기가 4분의 1이니까 얘는 얼만큼 가게 된다? 1만큼 간다라고 해서 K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 문제 첫 줄을 보면 ABC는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정사각형이라는 것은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같은 형태의 도형이니까 우리는 여기서 A의 한 변의 길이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4K가 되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 B의 길이는 몇 K가 될까요? 여기도 4K고 이 위쪽도 K가 되니까 여기는 얼마가 된다? 5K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한번 해본다면 이 선생님이 노란색 밑줄 친 여기 길이도 역시 얼마다? 5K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얼마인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이 길이가.
기울기를 보면 답이 나와 있다. 4만큼 가면 1만큼 간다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5K를 갔을 때 얼만큼 갔는지를 지금 모르겠어요. 근데 그 B의 값은 몇 대 몇이다? 4만큼 가면 1만큼 가니까 4대 1이다. 이렇게 이제 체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네모에다가 4를 곱한 게 5K가 되니까 이 네모는 얼마가 된다? 4분의 5K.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네모가 얼마다? 4분의 5K이다. 요 길이가 얼마에 해당한다? 4분의 5K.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길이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지금 여기가 4분의 5K고 이 B의 한 변의 길이가 5K니까 이 C의 한 변의 길이는 뭐라고 할 수 있다? 4분의 5K에다가 5K를 합친 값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 녀석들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 4분의 5, 4분의 20이니까 4분의 25K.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죠? 어때요? 이런 방식으로 풀어보지 않은 친구들은 상당히 좀 힘들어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평소에도 이 기울기를 잘 이용했던 친구들은 아주 어렵지 않게 얘네들을 해석을 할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도 한번 볼까요? A와 B와 C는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닮은 도형이죠. 그쵸? 그럼 얘네들의 닮은 비가 얼마인지 보입니까? 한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죠. K, K, K니까 K를 생략하면 A는 4, B는 5, 그 다음에 K는 얼마가 된다? 4분의 25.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죠? 근데 우리는 보통 B를 이야기할 때 가장 간단한 정수의 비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전부 다 얼마씩 곱하자? 4씩 곱해서 16대, 4, 5, 20대, 그 다음에 얼마다? 25. 이렇게 해서 ABC의 닮은 비를 구할 수가 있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지금 문제가 요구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쭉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직선과 X축 사이에 세 정사각형이 있다. 그리고 이 세 정사각형의 닮은 비는 이라고 했는데 지금 문제를 보면서 선생님이 직선의 기울기에 대한 언급을 좀 했죠. 누가 4칸 가면 누가 1칸 간다. X 증가량이 4면 Y 증가량이 1이다를 이용해서 4대1, 4대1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A, B, C 한 변의 길이를 한번 살펴봤다 그 얘기입니다.
어때요, 우리 친구들? 자, 이런 식의 문제풀이 좀 익숙한가요? 중학교에서는 그렇게 익숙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어요. 직선의 기울기라는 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는데 얘가 이렇게 엄청난 뜻을 가지고 있는지는 잘 몰랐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의 문제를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만 해석하지 않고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 접근을 해주는 게 우리 M&S 학원에서 여러분들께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석우중학교 2학년 문제 분석을 좀 마칠 텐데, 자, 앞으로 이제 곧 방학이 다가오죠. 우리 친구들 너무 놀 생각하지 마시고 3학년 1학기 준비 철저히 해서 또 내년도 1학기 때 이 1학기 중간고사 분석 영상을 다시 할 때쯤 좋은 결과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